너무 놀랐어요. 너무.
왜? 앞서도 나갔는데 어떻게 됐는데?
와, 1대1인데 막.
아, 1대1로 만났어?
네, 그래가지고.
안녕하세요. 울산 안드로이드 올인원 내비게이션 장착점 하이퍼박스입니다. 이번에 소개할 차량은 BMW F10 5 시리즈 차량의 12.3인치 안드로이드 올인원 시공입니다. 기존의 순정 모니터는 터치도 안되고 순정 내비 사용이 불편한 부분이 많았습니다. 하지만 안드로이드 올인원으로 교체하면 화질도 좋아지고 좀 더 넓은 와이드 화면으로 유튜브나 OTT 서비스 감상이나 티맵 카카오 내비를 사용할 수 있기에 순정 모니터 자리에 안드로이드 올인원으로 교체하게 됩니다. 안드로이드 올인원 배선 연결은 jack by jack 방식으로 연결되어 추후 원상 복구가 가능하며 시공 시 배선들은 잡소리 방지와 배선 보호, 순정 배선과 이질감이 없도록 흡음 테이프로 작업해드렸습니다. 티맵 내비게이션, 카카오 내비, 유튜브, 넷플릭스, 멜론 등 로그인 후 사용하시면 되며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통해 고객님 계정 연동 후 설치하시면 됩니다. 데이터 사용은 스마트폰 핫스팟을 연결해서 사용 또는 유심칩 슬롯에 sharing 유심을 발급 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유심칩 슬롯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글러브 박스 안에 외장 USB와 함께 넣어드렸습니다. 스마트폰처럼 다양한 콘텐츠를 자유롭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최근 많은 수입차 오너님들이 장착하고 있는 안드로이드 올인원 내비게이션. 어때요? 시공문의 환영합니다. 카카오톡 검색창 하이퍼박스 검색 후 24시간 채팅 상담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